예, 하남 분기점 지나갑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어떻게 목걸이 해보셨습니까? 괜찮습니까? 세트니까 괜찮아요? 또 뭐 사진 좀 하나 찍어서 보내줘봐요. 어디십니까?
약 1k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하, 예, 막 쓰세요. 막 써도 되잖아, 그런 거는. 아하. 괜찮아요. 액세서리가 여러 개 있으니까. 예, 알았어요. 서울이요.
약 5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
신당동 떡볶이 먹으러 갑니다. 예, 거래처가 옆에 생겨서 거래처 인사드리러 갑니다. 신당동 떡볶이도 한 그릇 먹고. 예, 알았습니다. 저녁엔 알탕입니다. 예, 네, 알탕 준비해주세요. 예, 거기다 무도 좀 썰어서 넣고 양배추도 좀 넣고 콩나물 대가리 넣고 두부도 좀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이, 콩나물 저 박스를 하나 사가겠습니다. 무침점에서 한 통만 주십시오. 예, 식당. 네, 알았습니다. 여기가 서하남 IC죠. 아, 서하남 IC가 아니구나. <laughs> 상일 IC. 서하남 IC는 저 뒤쪽이고, 저쪽 강동 쪽이죠. 강동. 예, 좀 전에 지나갔어요. 여기가 그 상일 IC인데 하남에 한 군데 들릴 데가 있어서 잠깐 들렸다 오겠습니다. 예.
눈을 빗자루로 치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6도의 얼음을 부숩니다. 이상하게 들리시겠지만 야쿠츠크는 러시아에 있지만 일본과 시간대가 같습니다.
차를 덮개로 덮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차를 더 따뜻하게 유지해줍니다. 보세요. 이 구멍으로 머플러를 빼냈어요.
보시면 시동 걸린 차에 사람이 없습니다. 시동은 걸려있지만 아무도 안 타고 있습니다. 연기도 나와요. 이러는 이유는 밖에서 차 엔진이 20분 이상 돌아가지 않으면 얼어서입니다. 날씨가 더 따뜻해지기 전까지는 사용 못하게 됩니다.
추운 날씨에 대해 얘기하면서 여기 사람들이 어떻게 몸을 녹이는지 궁금했을 겁니다. 각 동네에 천연가스 연소센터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파이프로 온수가 건물들에 공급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스 요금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높지 않습니다. 4인 가정 한 달의 비용이 25미국 달러입니다. 이런 온수 파이프들은 지상으로 지나가게 만든 이유는 땅속이 완전 얼어서입니다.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밑에 강이 있는데 완전히 얼어있습니다. 표면에 몇 미터의 깊이나 되는 눈으로 덮여 있습니다.
이곳은 학교입니다. 창문으로 나오는 빛이 보입니다. 현재 기온이 영하 45도인데 학교는 수업합니다. 아이들이 학교를 다녀요. 기온이 영하 50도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 이상 학교는 항상 수업을 진행합니다.
저 위에 동상이 있어요. 학교 가방을 등에 맨 아이입니다. 여기 보이듯이 온수 파이프가 위로 지나갑니다. 모든 곳에 고드름이 있어요. 네 얼굴에 얼음 맺힌 거 보자. 얼기 시작했어.
예, 상일 IC입니다.
진짜로?
그래, 조금 더 가면.